뜯어보세요. 뜯어보세요. 네, 쓰레기 주시고 어머니도 뜯어갖고 여기다 넣어주세요.
우리 어머니 다 되셨으면 이제 냉장고에다 넣을게요, 제가.
네, 뜯어야죠. 다 보세요. 나 버터에다 주세요. 이렇게 뒤적거리면서 해주세요. 뒤적거리면서.
독거노인이 하는 것이구만.
아니 그럼
그 독거노인 아니야, 우리가 독거노인이야?
지금 기지 지금은.
선생님 저거 안 보이게 해주실래요?
머리 본 게 머리가
장수군요. 아버님 보여서.
아, 그래.
아니 됐어요.
제대로 맞췄어.
사랑해요.
얼씨구 좋다.
그렇지, 그래요.
이리 와자.
야, 춘피가.
저희들이 먹을 건데 뭐.
재빨리 섞으셔야 돼요. 네, 섞어주세요.
호박기
이걸 넣으면 요거트가 들어가야 새콤한 맛이 나요. 얼른 저 섞어주세요.
주걱이 힘이 없네.
원래 깡통 주걱이 그래 이거 생겼어요.
네, 한 줄 남았어요.
어머 여기 넣어주세요.
어머님이
네, 원래 시간을 좀 줘야 되는데 무리하게 빼려고 했더니.
굳어야 된다. 다 똑같이 다 뜯어. 쏟아버렸어.
좀 이거를 어머니.